아이들이 다시 회전그네를 타러 왔네요. <laughs> 처음엔 태훈이가 무서워할 줄 알았는데 안 무섭나 봐요. 이번엔 태훈이도 타겠대요. 한번 제가 찍어볼게요. 태훈이가 이번엔 저기 앞에 자신 있게 타고 있어요. 어우, 더워. 저는 이렇게 양산을 쓰고 아이들을 지켜보겠습니다. 부산 롯데월드. 날씨가 너무 더워서 여기는 실내가 아니라 실외예요. 그래서 조금 많이 덥긴 하지만 아이들이 즐거워하니까 저도 행복하네요. 모두 다 자리 착석하고 다 타야 이게 돌아가니까 지금 사람들이 타고 있어요.
저희 더 많은 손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추가 손님 받고 출발할게요.
자, 모두 탑승이 되면 곧 출발할 거래요.
지금 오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뒤쪽으로 앉아주세요.
태훈이 저기 검정티를 입고 앞에 앉아 있어요. 옆에 누나도 나란히 앉아 있네요.
네, 저희 뒤쪽으로 앉아주세요. 어서오세요.
저기 멀리 보이는, 와, 이 톱니바퀴처럼 생긴 회전 바퀴 보이나요? 저는 저거는 절대 무서워서 못 타요. <laughs> 예전에 서울에서 저희 언니가 타본 적이 있는데 조카들이랑 저는 도저히 못 탈 것 같아요. 여기는 회전그네 앞에 와 있어요. 이제 곧 돌아갈 건가 봐요. 자, 마지막 점검을 안내요원들이 하고 있고요. 저녁 8시가 넘으면 가든 스테이지에서 공연도 한대요. 저희가 좀 오늘 오전에 일찍 왔는데 시간이 많이 남아있어요.
안전하게 놀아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무섭다고 옆 사람과 손을 잡거나 그네를 흔들거나 앞에 있는 그네를 발로 차는 등 위험한 행동은 삼가해주시고 옆에 있는 파란색 손잡이 잡고 바른 자세로 탑승하도록 할게요.
곧 출발하려나 봐요. 이제 곧 출발하려나 봐요.
저희 핸드폰과 카메라 같은 모든 전자기기는 사용 제한되어 있어요.
자, 안전점검을 꼼꼼하게 하시는 언니분, 우리 롯데월드 안내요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손에 들고 계시다면 모두 주머니나 가방 속으로 넣어줄게요.
꼼꼼하게 아이들을 위해 안전벨트 확인을 해주시네요.
회전그네 생각보다 많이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하차 원하시는 손님분 계시다면 손을 들어 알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야 사고가 덜하겠죠.
회전그네 상공 5m까지 높이 올라가고 빠르게 회전하는 어트랙션이에요. 많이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놀러 와 있어요.
지금이라도 하차 원하시는 손님분 계실까요?
시원한 물통나무 배도 보이고요. 아까 저희 아이들이 탔던 물통나무 배, 저는 무서워서 <laughs> 탑승을 하지 못했답니다.
네, 아무도 안 계신다면 회전근에 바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운행 중 안전고리가 풀리거나 안전고리를 푸는 위험한 행동을 할 경우 손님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운행이 중단될 수 있어요. 모든 손님 준비되셨다 하면 안전확인 완료, 출발 준비도 완료, 회전그네 출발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안녕. 출발.
자, 출발한대요. 태훈이가 얼마나 잘 타는지 한번 지켜볼게요. 와, 출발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리지만 드디어 태훈이가 안 무서워 해서 너무 제가 좋으네요. 누나가 타고 났더니 너무 시시하다고 하니까 태훈이가 자신감이 생겼나 봐요. 자, 여기 윤희와 훈이가 돌아가고 있어요. 오, 높이 좀 뜨는데 엄마하고 태훈이가 소리를 지르네요. <laughs> 잘 타네요. 네, 하지만 빨리 끝나니까 정말 다행이에요. 재밌겠다. 이 녀석들이 이거 몇 번째 타는지 모르겠네. <laughs> 아, 이 녀석이 아니지. 윤희가 몇 번째 타는지 모르겠어요. 아, 저는 보기만 해도 어지러운데 아이들이 제법 잘 타고 있는 것 같아요. 태훈이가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네. 깜짝이야. 다른 사람이랑 착각했어요, 제가. 태훈이와 윤희가 여기 옆에 나란히 타고 있어요. 검정 티를 입은 태훈이와 회색 티를 입은 윤희가 다시 또 여기 한 바퀴 돌고 돌아오네요. 오, 여기 있어요. 아주 잘 타는데요. 이번에는 태훈이가 소리도 지르지 않고 침착하게 잘 타고 있어요. 벌써 끝이 났나 봐요.
네, 안전을 위해서 그네가 서서히 정차하고 있습니다.
너무 어지러우니까 빨리 끝나네요. 다행입니다.
그네 완전히 멈출 때까지 안전고리 풀지 마시고 자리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나도 안 무섭지?
저희 운행이 완전히 끝나면 하차벨 울리고 있어요. 하차벨 울릴 때 고리 풀고 천천히 하차할게요.
자, 하차를 드디어 했습니다, 아이들이. 아우, 재밌겠네.